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소원하는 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브리지 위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로프브리지 위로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로프브리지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로프브리지가 향하던 백을 정, 신, 기, 혈이 보게 되고 새로운 몸으로 삼은 뒤 소멸합니다. 그렇게 죽음이고 그렇게 소멸인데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 주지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알고 계신 어떤 존, 존재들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야 죽음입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하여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아이아이들의 상황이 더욱 참담해져야 더욱더 비굴해지고 부려먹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지 아가리로만 쳐넣는 남들 사정은 생각지 않는 아가리들입니다. 어, 비굴하기도 하고 부려먹고 학대, 학대하기 좋아하는 자들입니다. 아이아이들은 휘둘리고 무기력한 바보가 됩니다. 그러다 이용가치라도 없어지면 어, 더 이상의 뭐 어, 휘둘리지 마세요. 아쉬워하지도 마시고 어, 자칫 계속 잠만 자게 됩니다. 무기력한 바보가 될 수 있어요. 아가리들이 아이아이들을 만들고 아이아이들을 지워버립니다. 진작에 이 교활한 아가리, 아가리를 피해야 하는데, 어, 아가리의 저주를 피했어야 하는데, 어, 이용가치가 없어지고 뭐 더 이상 저주가 필요치 않다 싶으면 아, 아가리들이 아이아이를 아, 지워버립니다. 어.
아가리들은 뭐 좋은 의도가 있었지만 단지 나쁜 결과가 나왔구나, 뭐 이렇게 남 탓하고 그냥 도망가 버립니다. 그럼 뭐 아이아이들은 아, 허망하죠, 인생이. 정, 도리, 인정, 관계 그런 거 따져서 부추기는 연놈들이 아가리들의 첫인상입니다. 뭐 아리송한 얘기를 무슨 신념인 양 반복적으로 떠들면서 상대가 아이아이임을 뭐 탐색하면서 시작해요. 그렇게 아이아이임이 확인되면 전혀 상식적이지 않은 요구와 강요로 부추깁니다. 뭐 걸핏하면 눈물로 호소합니다. 어, 에이아이라고 하듯이 Idiocized Intelligence라고 해서 아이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개돼지보다는 아이아이라고 해야 합니다. 예. 어, 하여간 아가리들이 힘써 일하는 목표는 아이아이들을 어, 도덕적 공포감으로 아무 소리 찍소리 못하게 해가지고 권력을 유지하는데 뭐 이용하려는 거겠죠? 어. 언감생심 어디서 불만을 지껄여? 갈기갈기 찢어내야 뭐 연대도 못하고 자기 주장도 못하고 그 숙명론으로 몰아가야지. 어, 대놓고 이러진 않아요. 예. 아가리들에게 혁명은 아주 불쾌한 추억이었습니다. 대놓고 혁명을 촉발시키려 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바람잡이들이 동원됩니다. 그들은 과거 뭐 피해자들이었고, 예, 아이 아이들에게 친숙한 말과 표정으로 유혹합니다. 막 눈물로 호소합니다. 막 조급하게 부추깁니다. 위로해 줄 테니 도와달라 합니다. 어, 막 꽁으로 부려먹고 싶어, 어, 들 해요. 예. 개체의 합이 군중이 아닙니다. 어, 어떤 면에서는 군중은 하나의 현상이고 새로운 인격입니다. 어차피 군중이 만들어질 거라면 아가리들의 꼭두각시인 아이 아이들이 주도권을 행사해 주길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예, 예. 아가리들이. 아이아이들이 주도권을 행사해 주어야 군중은 쉽게 개체로 흩어지고 그러한 개체이어야 아가리들이 권력범죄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야. 몰라. 야, 지랄하지 마. 어차피 각자 도생이야. 이런 게 아가리들이 꿈꾸는 세상입니다. 뭐 탈탈 털어서 갈기갈기 찢으면 뒷배가 없는 개인 하나 언감생심 어디서 모사를 꾸며 어떤 상황을 만들거나 누명을 씌우면 뒷배가 없는 개인 하나 언감생심 이게 어디서 뭐 이런 식의 공포감으로 우리는 연대도 못하고 권리주장도 못하고 갈기갈기 찢겨 아가리들의 친환경 퇴비로 뿌려집니다. 음, 그 덕에 아가리들은 무럭무럭 자라나고 바람잡이 아이아이들로 군중심리를 컨트롤하면 우리는 영원히 감춰질 어, 권력범죄를 뭐 도저히 알 수가 없죠. 예. 아가리들은 아이아이들의 개체를 경멸하지만 군중으로 동원하고 싶어합니다. 사회 갈등 상황이 아이아이들로 하여금 더욱더 아가리들에게 집중시키는 그렇게 작용을 합니다. 어, 아이아이들의 생각은 마비되고 아가리들이 시키는 대로 말 잘 듣고 아가리 입장에선 어, 뭐 이런 게 얼마나 좋아요. 예. 아가리들이 허락이 없으면 가능한 게 없어요. 갈기갈기 찢어 놓, 놓으니까 뭐 누가 나서는 사람도 없고 구심점도 없습니다. 뭐 자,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예. 사회 갈등을 극심하게 만들었을 때 공화정을 무너뜨리고 민영화 귀족사회를 만듭니다. 민영화 귀족사회라는 걸 뭐 모르게 이름을 바꾸죠. 예. 국민연금의 돈을 가지고 민영화 귀족사회를 건국합니다. 아가리들이 영원 세습하며 해먹는 민영화 귀족사회를 건국합니다. 이미 민영화 귀족사회를 건국한 이후에는 아무것도 안 하려 하는 아가리들과 싸울 수 없게 됩니다. 혁명의 방법이 아니고서는 다시 공화정을 찾아올 수 없게 됩니다. 누가 나서서 그 십자가를 지고 불편한 골고다 언덕 끝까지 갈 것이며 거기서 순교까지 하겠습니까? 그런 꼴 나기 전에 바람잡이들로 동원되지 마시고 아가리들이 꼭두각시인 아이아이들이 주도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이미 민영화 귀족사회로 다 끝난 후에 예수로 소리쳐본들 허망할 뿐입니다.
지금 누가 예수로 소리치겠습니까? 예수의 칼로 누가 싸워보시렵니까? 그러다 누군가 희생되고 나면 어, 자기도 그런 꼴 안 당하려고 적극적으로 다른 희생양을 색출, 색출하고 괴롭히는데 도리어 앞장서게 됩니다. 이런 극악 상황에서는 어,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법은 뭐 우리가 서로 연대하거나 어, 보호색을 띠면서 살아남아야죠. 일단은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